요거트 스무디가 이상한 걸 준 것 같아. 응? 왜 이렇게 이거 먹으니까 기침이 나냐? 아니 머리에 뿌리는 거예요. 이거 머리 기름 없애주는 거래. 좀 멀리서 뿌릴까? 어 뭐야? 어 눈썹이랑 다 하얗게 새었잖아. 어 뭐야 왜 이래 이거? 뭐야? 어 이거 잘못 산 것 같아요. 이거 사지 마세요 여러분. 뭐야? 연막탄이야 뭐야? 음 보자. 음 굉장히 밀가루를 얼굴에 부은 것 같이 됐네요. 입술도 다. 아, 우리 엄마한테 내 소식 전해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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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교에서 미팅하고 집에 아. 잠깐 짤막. 뭐야 이마랑 색깔이 왜 이래. 그리고 배율 빼, 배율 빼 이제. 바로 앞에 있다.
밑에서 존나 싸우는데?
바로 앞에. 어 좋아 좋아. 아 죽어 나 죽어. 까드득 까드득. 뭐해 뭐해. 배율 빼 배율 빼.
우리 기분 알겠지? 아무도 못 듣는데 너처럼 하고 있다.
뛰어 뛰어 빨리. 저쪽으로 가. 저쪽 저쪽으로 가. 아까 방금 죽였으니까 없을 거 아니야 애들이. 그리고 숙이면 안 돼. 일어나 일어나.
And it's all you and me. We'll kiss the sky goodnight. Just run away with me, darling. We'll get real lost. We'll get real lost again. Just run away with me, darling. We'll get real
나이스! 아! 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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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여러분! 잘했네. 아, 잘했다. 잘했다. 현황 끝났네요. 여러분, 추석 현황 오 킬 일 등하기. 따다따. 자. 오, 오. 아, 쉽네. 쉽잖아, 너무. 에이, 이 정도야. 왜 안 맞았지, 하나도? 이거 털어먹어, 이거 털어먹어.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잠깐만. 귀여워. 하나 더 있어.
아니 나 잠깐만.
하나 더 있어.
언니 나 죽는디?
아, 일로, 일로 와봐봐, 일로 와봐봐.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가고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아 자기장.
어, 괜찮아, 괜찮아. 두 명 더 있다, 두 명 더. 야, 일로 와봐봐.
언니 언니.
야, 조졌다, 조졌다. 큰일 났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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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니 쏴 쏴 쏴 쏴 쏴 쏴. 도망쳐 아니면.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나 버려.
아, 조졌다. 조졌다, 조졌다. 잠깐만, 살려볼게, 살려볼게. 가만히 있어봐봐. 가만히 있어봐봐.
아이고 저기도 살리고 있나봐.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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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저기도 살리고 있다 지금.
구급상자 아니야, 아니야. 쟤 기어가고 있어, 기어가고 있어.
어, 저. 썼어 구구사자 썼어.
됐어. 내가 죽일게, 쟤.
어.
오케이, 가자, 가자.
썼어?
뛰어, 뛰어. 아, 잠깐만, 차 갖고 올게, 차 갖고 올게. 뒤쪽에 하나 있다. 앞에!
아씨 미친.
아!
아,
아깝다. 아깝다.
아, 이럴 수 없어요. 아, 진짜 아깝다.
아, 바보야. 숙이고 있어야지. 왜 자꾸 일어나 있냐고.
아, 나 전혀 몰랐어.
아니, 왜 그니까 자꾸 숙이고 있냐고. 아니요. 아, 왜 자꾸 일어나 있냐고. 어?
전혀 몰라서, 전혀, 전혀 몰라서 오른쪽에 있는데. 아.
아, 진짜.
기절 초풍 듀오를 응원합니다.
그냥 엎드릴 거야.
엎드려야지.
그냥 엎드릴 거야.
뭔 노래야 이건 또. 쓰럭거리는 거 먼지예요. 그새 또 여기 빵꾸 낸 거 봐봐. 이거 먹는다고 또. 이거 먹는다고 또 빵꾸 내는 거 봐봐. 못 살아. 먼지야. 왜 그러는 거야? <laughs> 어? 아니 이렇게 다 빵꾸 내가지고 지가 다 먹는다니까? 먼지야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자, 이거 줘. 간식을 조금씩 주라고요? 제가 그 츄르를 두 봉지를 사왔거든요? 두 봉지를 사왔는데 <laughs> 얘가 그 한 봉지에 네 개씩 들어있어요. 그 여덟 개를 지 혼자서 다 뜯어먹어서 줄 게 없어요. 다시 사와야 돼. 다 먹어서 뭐하는 언니야. 이게 먹고 싶어? 예. 거의 먼건즈 같아. 아니 근데 우리 먼지는 진짜 딱 크게 딱 완전 뚱냥이가 될 관상이에요. 딱 보면 알아. 아, 똥 냄새. 그 머리통이 겁나 크고요. 머리통 봐봐. 개커 머리통. 그리고 이 발 봐봐. 발도 개커. 발도 진짜 개크고 딱 보면 뚱냥이가 될 상이야. 지금 육 개월밖에 안 됐거든요. 육 개월인데도 이 정도 크긴데. 야, 너, 너 빨리 가서 발 닦고 와. <laughs> 발 만지, 빨리 발 이렇게 하, 하, 하고 와. 아! 여기서 똥 냄새 나는 것 같아. 손 씻, 여기 좀 씻고 올게요.